여러분, 수십 년 동안 세계 경제의 왕이었던 미국 달러 있잖아요. 근데 그 절대적인 힘이 지금 아주 위험한 어떤 전환점에 서 있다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바로 그 균열의 실체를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죠. 야, 진짜 달러의 시대가 저물고 있는 건가 하고요. 자, 이 엄청난 질문의 답을 찾으려면요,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할 핵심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전환점, 영어로는 피벗 포인트라고 하는데요. 이게 그냥 뭐 단순한 변화 이런 게 아니에요. 생각해보세요. 거대한 댐에 아주 작은 균열이 생겼다고요. 바로 그 균열처럼 미국의 어떤 정책 하나가 국제금융 시스템 전체를 와르르 무너뜨릴 수도 있는 정말 아슬아슬하고 위태로운 순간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위태로운 현재 상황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시간을 좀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도대체 달러가 어떻게 지금의 왕자리에 오를 수 있었는지 그 화려했던 황금기 시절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달러의 여정이 처음부터 순탄했던 건 아니에요. 천구백사십사 년에 아이엠에프가 만들어지면서 공식적으로 왕관을 쓰긴 했지만 아우, 천구백칠십일 년에 금과의 연결고리가 딱 끊기는 닉슨 쇼크가 터지면서 엄청난 위기를 맞습니다. 그런데요, 팔십 년대에 폴 볼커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아주 강력한 정책으로 인플레이션을 잡아내면서 달러에 대한 신뢰를 극적으로 회복시키죠. 그리고 마침내 구십 년대 냉전이 끝나면서 달러는 그야말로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절대 권력을 손에 쥐게 된 겁니다.
생각해보면 천구백구십 년대는 정말 달러를 위한 완벽한 무대 그 자체였어요. 국경 없이 자본과 무역이 막 세상을 휩쓸고 더블유티오 같은 새로운 국제 규칙도 생겨났죠. 이 거대한 글로벌 게임에서 거의 모든 거래가 뭘로 이루어졌을까요? 네, 바로 달러였죠. 왜냐? 유일한 심판이었던 미국이 깔아놓은 판이었으니까요. 당연한 거였습니다.
그런데요, 그렇게나 견고해 보였던 기반이 지난 한 이십오 년 동안 서서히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영원할 것만 같았던 그 제국에 보이지 않는 균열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모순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한쪽에서는 지이십 같은 걸 만들어서 우리 다 같이 위기에 대응하자 이런 움직임이 강해졌거든요. 근데 바로 그 똑같은 시기에 다른 한쪽에서는 모두를 위한 규칙이었던 더블유티오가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었던 겁니다. 뭐랄까, 시스템이 겉보기엔 더 튼튼해지는 것 같은데 속에서는 곪아 터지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결정타가 나옵니다. 바로 글로벌 권력의 지도가 완전히 바뀌어버린 거죠. 아시다시피 중국이라는 거대한 플레이어가 등장했고 그동안 세계의 경찰 노릇을 하던 미국은 점점 그 역할에 피로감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자, 미국이 한 걸음 뒤로 싹 물러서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그 빈자리가 국제 질서 전체를 뒤흔드는 정말 거대한 변수가 되어버린 겁니다.
자, 이 모든 변화들이 하나로 합쳐지면서 미국의 생각을 백팔십 도 바꿔놓게 됩니다. 과거처럼 다 같이 잘 살아보자는 협력 대신에 이제는 어떤 불만에서 시작된 새로운 게임의 법칙을 들이밀기 시작한 거죠. 그게 바로 제로섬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스스로에게 또 전 세계에 들려주기 시작한 이야기는 대충 이런 거예요. 야, 이거 너무 불공정한 거 아니야? 무역에서는 우리만 손해보고 다른 나라들은 우리 달러 덕분에 이득만 챙기고 있잖아. 심지어 세계 안보 지키는 비용까지 왜 우리만 다 내야 해? 바로 이 우리가 희생하고 있다. 이 인식이 모든 걸 뒤바꿔버린 제로섬 게임의 출발점이었던 겁니다.
사실 이런 불만들 자체는 뭐 예전부터 있었어요. 완전히 새로운 건 아니죠. 진짜 중요한 건 그 해법이 달라졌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그래도 우리 같이 파이를 키워보자 이랬다면 지금은 아니, 내 조각을 뺏어와야 내 몫이 커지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협력의 시대는 가고 이제 대결의 시대가 온 겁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은 곧장 아주 위험한 정책들로 이어지게 됩니다. 관세를 무기처럼 휘두르고 중앙은행인 연준을 막 흔들고 국제협력이라는 판 자체를 깨버리는 거죠. 근데 여기서 가장 큰 아이러니가 뭔지 아세요? 이 모든 행동들이 결국 달러라는 왕좌를 굳건히 지탱해왔던 바로 그 기둥들을 미국 스스로가 무너뜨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그렇다면 왕이 스스로 자기 왕좌를 걷어차고 있는 이 기막힌 상황, 이건 과연 어떤 미래로 우리를 이끌게 될까요? 일단 미국의 재정 상황부터가 이미 빨간불이 들어왔어요. 갚아야 할 빚은 정말 산더미처럼 불어나고 있는데 지금까지 가장 큰 손님이었던 해외 투자자들이 서서히 지갑을 닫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건 뭘 의미할까요? 바로 미국이라는 이름 석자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고 있다는 가장 명백하고도 무서운 신호죠.
여기에 기술의 역습도 만만치가 않아요. 미국은요, 사실상 그냥 달러를 찍어내기만 해도 돈을 버는 특권이 있었거든요. 이걸 어려운 말로 화폐주조이익이라고 하는데 일종의 공짜 점심 같은 거였죠. 그런데 만약에 전 세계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같은 디지털 화폐가 널리 쓰이게 되면요, 이 공짜 점심이 사라지면서 매년 무려 사백억 달러의 손실을 볼 수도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자, 그럼 최악의 시나리오는 뭘까요? 바로 이 모든 문제들이 한꺼번에 빵! 하고 터지는 겁니다. 빚은 계속 늘어나죠. 기술 때문에 누리던 특권은 뺏기게 생겼죠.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바로 그 순간에 가장 절실했던 해외 투자자들마저 등을 돌려버리는 상황. 그야말로 퍼펙트 스톰이 몰려오고 있는 겁니다. 정말 아이러니하게도요. 지금으로부터 이백삼십여 년 전에 미국의 건국자 중 한 명인 알렉산더 해밀턴은 이미 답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결국 신뢰가 전부라고 말이죠. 지금의 미국은 과연 스스로를 세계 최강대국으로 만들었던 이 가장 기본적인 원칙을 기억하고 있는 걸까요?
만약 이 길의 끝까지 가게 된다면 우리가 마주할 세상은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일 겁니다. 세계는 서로를 믿지 못하는 몇 개의 블록으로 쫙쫙 조각나버리고 당연히 미국의 힘은 약해지겠죠. 그리고요, 그 혼란은 분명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될 겁니다. 왕이 사라진 텅 빈 왕좌를 차지하기 위한 새로운 경쟁이 시작되는 거죠. 결국 모든 질문은 하나로 모아집니다. 만약 미국이 지금의 이 위험한 질주를 멈추지 않는다면 우리가 발딛고 서 있는 이 세계는 과연 어디로 향하게 될까요? 그 누구도 섣불리 답을 알지 못한다는 것, 어쩌면 그것이 오늘 우리가 마주한 가장 무겁고도 현실적인 이야기가 아닐까 싶습니다.